안녕하세요, 핑구입니다. 오늘은 BT21 베이비 쿠키 플래퍼 인형 20cm 후기를 찍을 건데요. 일단 저번에 약간 그 뭐지? 그거 시켰을 때랑은 다르게 <laughs> 상자가 막 엄청 막 이렇게 구겨져서 왔어요. 완전 찌부가 돼가지고 왔는데 그냥 이거 하나만 시켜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예, 멀쩡하겠죠, 안에는? 와, 대박. 어떡해. 헐, 대박. 이런 보자기 안에 대박, 헐. 와, 완전 보들보들해요. 그냥 진짜 완전 어떡해. 플래퍼 인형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BT21 베이비 쿠키 플래퍼 인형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